안녕하십니까. 이거 나열해 주시고 계셔주시면 여기서 하고 있을게요. 안 나가셔도 돼요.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어둡지? 아, 됐다. 안녕. 저요 하면서 들어오시는 분 아주 칭찬합니다. 네, 맞아요. 곧 있으면은 이제 헤헤헤헤 탭이 공개가 되는데 <clears throat> 오늘 이제 그 탭하기 전에 잠깐 행사를 다녀왔습니다. 아니, 행사 갔는데 <clears throat> 우리 통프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기가 그냥 너무 살아버렸잖아. 어떡해. 너무 고마웠잖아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clears throat> 아, 지금 목이 <clears throat> 많이 잠겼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목캔디를 잠깐 먹고 있습니다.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사실 약간 고민이 되는 게 지금 이제 33분 정도 남았는데 몇 시까지 하는 게 좋아요? 우리 딱 그러면은 한 33분 동안 하다가, 아니다, 한 30분 동안 하다가 한 3분 전에 제가 50분? 50분이 좋아요? 한 55분까지 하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딱 한 50분에서 55분까지 하는 걸로 생각을 할게요. 사실 이제 어제 공연이 끝나고 제가 라이브를 너무 하고 싶었는데 <clears throat> 어제 이제 외식을 가면서 <laughs> 이제 제가 막 건배사도 하고 술도 이렇게 돌리러 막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진짜 오랜만에 술을 마셨는데 갑자기 <laughs> 오랜만에 마셔서 그런가 이렇게 머리가 아픈 적이 없었는데 살짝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서 숙취해소제 먹고 금방 잠들었습니다. 어제는 좀 술지었어요. 어제는 좀 술지었어요. 그래서 그래도 막 주변 분들 즐기시는데 폐 안 끼치게 하려고 되게 노력했었습니다. 어제 근데 회식 자리에서도 다들 오셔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너무 재밌었었고 해장했냐고요? 해장 라떼로 했습니다. 원래 제가 목 때문에 커피도 못 마셨었어요. 커피도 못 마셨었는데 라떼도 안 마셨었어요. 그냥 진짜 오로지 막 차, 꿀차, 따뜻한 차, 이걸 진짜 달고 살았거든요. 물이랑. <clears throat> 네. 근데 평소에도 이렇게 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 싶었어요. 원래 프로폴리스를 진짜 먹지도 않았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그냥 목을 위한 건강식품이구나 이러면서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잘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진짜 건강은 여러분 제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닥쳤을 때 건강을 챙기는 게 아니라 평소에 건강을 잘 챙기는 사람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슬슬 술을 끊으려고 생각을 합니다. 술을 막 엄청 많이 마시지도 않았지만 그래도 다시 예전에 그 술찌였던 제가 그립기 때문에 술찌 하려고 합니다. 28분 남았다. <laughs> 바쁘다 바빠 태용이 사회. 맞아요, 저 사회생활. <laughs> 아, 고마워요. <laughs> 아, 여러분, 근데 어제 공연을 진짜 생각했을 때 <clears throat> 뭔가 여운이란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여운이란 게 뭔가 영혼 같은 게 내 안에 스며드는 느낌이 드는 게 여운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뭔가 저의 머릿속과 마음속에 정말 다양하고 많은 감정들이 많이 스며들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또 저 스스로에게도 고생했다라고 이렇게 요시요시 했습니다. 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 <clears throat> 요시요시네. 모두 요시요시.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아.
그리고 또 이제 탭을 또 선공개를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착하셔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번 주가 사실 음방이거든요. <clears throat> 재밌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살짝 놀랐던 게 약간의 스포지만 음방 때 보통 커플곡을 하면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잘린 버전을 만들어 가거나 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신기하게도 그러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커플곡이 아마 미리 얘기를 하긴 했지만 두 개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에 <clears throat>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clears throat> 어제 또 제가 기억에 남았던 무대 중에 하나는 루비였는데요. 제가 아마 루비를 부르고 나서 바로 멘트를 하다 보니까 계속 루비 소개를 까먹는 거예요. 그래서 이틀 동안 다른 곡 소개는 다 했는데 루비 곡 소개를 안 했던 거예요. <clears throat> 루비도 약간 부르면은 뭔가 안에 있는 뭔가를 쏟아내는 듯한 느낌을 주는 곡이기도 해요. 너무 이렇게 라이브로 부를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던 곡이었고 굉장히 마음이 뭔가 더 전해지는 것만 같아서 이제 <clears throat> 뭔가 무지개 다리에 있는 루비가 잘 보고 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아요. 루비도 들었을 거예요. <clears throat> 오늘의 TMI는 뭐냐고요? 오늘은 이제 로에베 행사를 갔다 왔고요. 굉장히 많은 총프들을 보고 왔습니다. 헤헤. 손 다쳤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거 그냥 뭐 별거 아니에요. 이제 다 나았어요. 이게 다 그 이제 액세서리나 그 옷에 이제 살짝 좀 살짝 베어서 그래요. 근데 <clears throat> <laughs> 오늘 버블로도 보내드렸지만 네, 그 통프분을 찾습니다. 통프분 얼른 나와주십시오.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laughs> 얼른 나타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헤헤. 아, 맞다. 그리고 그 얘기도 해야죠. 굉장히 솔직히 좀 다양한 컨텐츠를 많이 찍어놨는데요. 정말 하나하나가 다 제가 그래도 솔로 2회차라 그런가 다 전보다 더 잘했던 것 같아요. 더 전보다 더 여유 있고 더 재밌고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저 또한도 굉장히 많이 기대가 되고요. 와, 진짜 이제 24분밖에 안 남았네요. 24분에 이제 <clears throat> 와우. 24분에 이제 뮤비가 나올 텐데 약간 재밌어요. 약간 제가 넷플릭스에 일본 애기들이 나와서 저의 첫 심부름 하는 그런 코너가 있거든요. 그걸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귀엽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뭔가 내용이 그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티저에도 당고가 나왔잖아요. 제가 진짜 일본에서 좋아하는 게 당고랑 낫또거든요. 당고는 진짜 항상 일본 편의점 가서 먼저 찾아봐요. 당고. 그래서 당고가 주제가 된 것도 너무 의미가 있었고 되게 나스러웠고 되게 저 같은 <laughs> 뮤직비디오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샤랄라는 좀 꾸민 저 같은 뮤직비디오라면은 이건 진짜 뭔가 진짜 나다운 그런 뮤직비디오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clears throat> 당고 127개 사줄 수 있다고요? 127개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괜찮아, 난 딱 3개면 돼. 입이 짧아가지고. 이요, 이요, 이요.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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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ping on me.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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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ping on me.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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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ping on me. Yeah. 맞아요, 맞아요. 콘서트에서 초록 복면 봤습니다. 안 더우셨나요? 초록 복면. <laughs> Tap challenge 찍어줘요? 저 근데 약간의 스포를 하자면 이번 SM타운 갔을 때 정말 많은 선배님들과 후배님들과 challenge를 다 찍고 왔어요. 대단하죠. 정말 하루 만에 다 찍었던 것 같은데 다들 너무 좋아해 주시기도 하고 너무 잘 <laughs> 도와주셔서 너무 재밌는 challenge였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진짜로. 여러분들도. 몇 개 찍었냐고요? 셀 수 없어요. 너무 셀 수 없어요. 그리고 제가 그 뮤직비디오에도 반신욕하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목욕탕 가서 진짜 그때 살짝 추웠거든요. 추웠는데 그 따뜻한 곳에 잠깐 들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었어요. 누구랑 찍었냐고요? 저는 그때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제 카리나님하고도 찍었거든요. 근데 카리나님이 춤을 너무 잘 추셔가지고 와, 약간 저도 모르게 감탄을 해버렸어요. 와, 너무 잘 추시는데요? 이러니까 약간 더 크게, 그런 건 더 크게 얘기해 주세요 라고 <laughs> 해줘가지고 <laughs> 너무 잘해주십니다. 그리고 또 윤호 형이랑 이제 콘서트 딱 전에 찍었는데 윤호 형이 이제 너무 잘 찍어주려고 해주셔가지고 우리 둘 다 콘서트 전에 의상 입고 땀을 뻘뻘 흘려버려가지고 <laughs> 윤호 형이 저 생각해가지고 사복도 저스러운 걸로 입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요, 진짜로. 그리고 우리 매니저 형이 또 뭐 얘기하라고 뭐 꺼냈다. 저 보고 와야 돼요.
컨텐츠 외부 못 찍었는데 이제는 말해도 된대요. 살짝만. 살짝 말하는 게 너무 어려운데요. <clears throat> 살짝 어떻게 얘기하지? 그 뭐지? Tap 라이브 버전을 하나 찍었고요. 되게 경치 좋은 곳에서. 그건 이제 당고가 아닌 딩고에서 찍었고요. <laughs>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먹투유도 이제 첫 게스트로 제가 찍었는데 <laughs> 약간 좀 먹투유가 살짝 저 때문에 너무 진지해지지 않았나라는 걱정을 하기는 하는데요. 살짝 먹투유도 찍었고 이제 샤랄라 때도 저를 잘 도와주셨던 우리 스춤도 당연히 있을 거고요. 아, 또 뭐가 있었지? 형 또 뭐가 있었죠? 없나 이제? 에? 아, 그 얘기해요? 아, 그거는 얘기 안 해도 얘기 안 해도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건 이미 나갔어요.
아, 그래요?
이건 이미 그러니까 내일 나가는데.
아, 맞다. 그것도 했구나. 맞아요. 아이돌 등판도 있고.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거 뭐지? 전역자. 그건 다들 아시겠지만 그때 이희경 선배님과 핸드폰 번호도 교환해가지고 그때 제가 그거 보고 있을 때였거든요. 내 남편과 결혼해줘. 근데 <laughs> 미리 다 알려주셨었어요. <laughs> 스토리 내용을. <laughs> 그래서 Oh my God 이러면서 같이 있었던 기억도 있었고요. 또, 그리고 저와 구촌이신 이제 네, 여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 아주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때 진짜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 너무 잘해주셨고 너무 너무 의미가 있었던 만남이었고 행복했었습니다. 그때도. <laughs> 저는 거기서 처음으로 어딜 나가서 그렇게 언 적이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처음이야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뭔가 카메라가 너무 가까우니까 약간 좀 이렇게 내가 가까이 하는 거는 괜찮을 수도 있는데 약간 이상한 느낌이었어요. <laughs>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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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 아마 이제 앨범 오늘 프로모션 하면서 이제 쭉쭉쭉쭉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정말 많이 준비했습니다. 많이 많이 준비했습니다. 근데 다들 전참시 얘기를 많이 한다요. 형 전참시 가능? 안 돼. 정확하게 안 된대요. 안 돼요. 안 돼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는 아직 <clears throat> 전지적 참견 시점을 보여드리고 싶지 않아요. <laughs> 나는 아직 여러분들에게 미스터리로 남고 싶어. 난 아직 이 SM의 신비주의를 샥샥샥샥샥. 하긴 뭐 제가 뭐 어떤 신비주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주는데, 그쵸? 근데 이제 매니저 형의 시점으로 보고 싶은 거잖아요, 여러분들은. <laughs> 신비주의 싫다고? 매니저님 이리 와봐요라는데요? <laughs> 아마 나중에 또 기회가 있다면은 하고 가는 것도 너무 좋지 않을까요? 이제 여러분 50분까지 4분이 남았는데요. 4분 동안 뭐하지? 4분 동안 뭐 할까? 뭐 적어놨어요, 형 또? 뭐 적어놨어요? 통쪽이? 통쪽이? 왜? 아무것도 안 했는데. 55분에 끄자고요? 맞아요. 55분에 꺼도 돼요. 왜냐면 내가 아는 SM은 완전한 정시에는 올려주지 않아. 아닌가? 약간 막 이렇게 새로 고침 막 이렇게 해야 보이더라고. <clears throat> 저는 일단은 그 돈가스를 시켜놨어요. 목이 다 낫기 전까지는 돈가스를 먹을 겁니다. 목에 기름칠을 해줘야 돼요. 그래야 목에 기름칠을 해줘야 되고, 유자민트티 계속 먹어야 되고. 아 진짜 회사 잘할 개웃겨. <clears throat> 그럼요. 곧 여기서 제가 몇 년 있었는데요, 여러분.
아, 도영이도 이제 그 도영이하고 계속 연락했거든요. 근데 도영이 시차 안 맞을 텐데 지금 이제 그 딱 저 앨범 나올 때 이제 출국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귀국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영이한테 너 좀 멋있더라 약간 이런 얘기 했었던, 그리고 도영이도 저한테 형 좀 고생했다 약간 이러면서 서로 칭찬을 하던 와중에 도영이가 이제 돌아온다고 합니다. <laughs> 도영이는 여러분들한테 섹시하지 저한테는, 우리 서로 알잖아요 여러분. 서로 그러면은 진짜 바로 표정이 서로 막 이렇게 돼요. <laughs> 아, 근데 이번 거는 인정이더라고요. 멋있더라고요. 멋있었어요. 아, 이제 또 잔이도 갔고 다들 떠나가는구만. 가지마. 날 두고 어딜 가오. 우리 잔이 또 얼마나 멋있게 하고 올려나. 잔이 또 키도 크고 몸도 좋아가지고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여러분들이 있죠. 여러분들이 있죠. 이번 음방에서 진짜 잘해야겠다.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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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끄러미 아무것도 모른다는 표정을 짓지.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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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어, <laughs> 10분 남았어요. 와, 안 돼, 안 돼, 안 돼. 긴장돼. 긴장되는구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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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손잡아줘요. 손잡아주고 있어. <clears throat> 멤버들이랑도 뮤비 commentary 찍었거든요. 근데 모두가 그걸 찍는 거를 모르고 있었어요. 심지어 저도. 그래서 이제 몇몇 멤버들은 <laughs> 무대를 하고 있는 와중에 그냥 재밌으니까 <laughs> 아니 잔이랑 정우가 새로운 자기네들이 새로운 채널을 팠다고 먹투유처럼. 그때 뭐 정우가 뭐라고 그랬었지? 송투유 송투유 <laughs> 이렇게 새로 나오는 곡들을 저희가 이제 스포 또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왕왕지라고 해가지고 둘이서 이렇게 막 채널을 <laughs> 했다고 하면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제 멤버들이 다 너무 좋아해줬어요. 뮤직비디오 송투유. 어떻게 그거 빨리 밀어달라 그래요 애들한테. <clears throat> 그것도 되게 걔네 둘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정각까지 라이브 하자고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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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럴 수 없어. 지금 매니저 형이 끊으라고 지금 이렇게 손가락 두 번 톡톡톡톡 쳤어. 이제 여러분 9분 남았으니까 다들 준비하고 이제 마음 지금은 약간 마음 이렇게 다 잡아야 돼. 지금 나도 혼자서 이제 마음 다 잡고 봐야 되니까. 자, 여러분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ap tap. 안녕. 아니야 55분도 안 돼. 내가 너무 떨려. 그러면은 지금 3분 남았으니까 나의 앨범 사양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죠. <laughs> 우와 우와 진짜 잘 나왔어. 약간 너무 우수수 뭐 떨어진다. 아무튼 여러분들 이제 진짜 가야 될 시간입니다. 좀 이따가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